그렇지. 어? 야, 뭐야? 안착하자마자. 안녕하세요, 채비언니입니다. 자, 이곳은 또 포천에 위치한 초원낚시터입니다. 제가 요즘에 포천 쪽 자주 오잖아요. 이 초원낚시터도 처음이에요. 내비 찍고 찾아와 봤습니다. 제가 사진으로만 초원낚시터를 봤는데 항상 조황이 좋다고 합니다. 오늘도 잔뜩 기대를 하고 이 살림망까지 바로 폈는데요. 제가 와서 세팅을 하고 밥을 먼저 한번 던져봤어요. 밥 달았을 때 수심도 좀 보고 컨셉도 먼저 맞춰 놓을까 하고 던져봤는데 바로 입질. 벌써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바로 카메라 켜고 <laughs> 시작하는 건데요. 이 초원 낚시터가 수심도 깊고 고기 힘이 엄청 좋다고 해요. 제가 여지껏 다녀보면서 힘 좋은 붕어들 만나봤잖아요. 이 초원 붕어들도 제가 한번 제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채비 설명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낚싯대는 PANTHERA-L 이구대로 준비를 했고요. 찌는 수호수제찌, 고부력 삼 점 팔 그램, 카본찌로 채비언니 각인이 된 찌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채비는 제가 삼 점 팔 그램 찌잖아요.
오늘의 컨셉은 고부력 원봉돌 편대 채비입니다. 이 이큐피싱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원봉돌 편대, 제가 이 점 팔 그램에만 써봤잖아요. 오늘 고부력지에 고부력 원봉돌 편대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편대에 삼 점 삼 그램이라고 적힌 편대로 준비를 했는데요. 이 고부력 원봉돌 편대, 저는 사실 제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도 이 점 팔 그램 좀 넘어가는 찌에는 굳이 이 원봉돌 편대를 해야 될까라는 선입견이 있었어요. 근데 고부력 원봉돌 편대를 쓰시는 분들이 엄청 요즘에 잘 잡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진짜 잘 잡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촬영할 때 세팅을 해봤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낚시 해볼게요. 자, 미끼는 제가 천무영 회장님 요즘에 마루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이 미끼 편에서 쓰신 대박 어분을 준비를 했어요. 자, 요렇게 대박 어분을 준비를 했는데요. 천무현 회장님께서 촬영하신 떡밥 배합법 제가 빨리 편집을 해봤습니다. 보시고 오실게요.
이렇게 깍깍 누릅니다. 이거는 중간에 blank가 생길 수 있, 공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가득 눌러서 자기가 뜰 수 있는 세 컵, 한 컵, 두 컵, 세 컵. 요 봉지는 미꾸라지 밥인데 진어분이라고 있습니다. 그거하고 일 대일로 섞은 겁니다. 섞으면서 불순물들을, 이물질 같은 것을 채로 조금 걸러서, 걸러서 했는데 이것도 자기가 뜰 수 있는 대로 오십씩 들어갈 수 있는 계란컵에다가 완전 고봉으로 한 컵을 넣습니다. 요거만 끝나는 게 아니고 도로로 속꽃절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한 컵 정도. 자, 이것도 깍깍 눌러 가지고 한 컵 정도. 이걸 이제 한 컵을 첨가를 하는 거예요. 보완을 하는 거예요. 자, 근데 전에 막 이렇게 섞어도 이게 막 뭉쳐 가지고 같이 제대로 섞이질 않아요. 그래서 집신에 잔트를 뽑듯이 제가 이렇게 좀 가위 가지고, 뭐 낚시용 가위 늘 곁에 있지 않습니까? 바늘. 이렇게 조금 잘라줍니다.
이렇게 하면은 이제 막 아까 보던 것과 달리 골고루 여기에서 이제 헛방이 덜 나고 또 습유력이 균등하게 만들어서 후킹률이 올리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골고루 섞은 다음에 입자가 굵은 마법가루를 이렇게 한 꼬집을 이렇게 위로 뿌립니다. 너무 많이 뿌리면 뭐든지 우리가 가유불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되고 살짝 뿌리고 한번 젓고 비벼서 젓고 이제 이 마법가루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한 꼬집을 골고루. 자, 이 상태에서 또 다른 사람 섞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섞지 않고 이 상태에서 물을 담습니다. 자, 물 양은 아까 제가 이 홋카도로 고봉으로 세 컵, 진어분하고 미꾸라지 어분, 그걸 똥밥이라 그러죠. 미꾸라지 어분을 고봉으로 한 컵, 그리고 도로로 소코찌리를 한 컵, 이 정도 넣었으면은 물은 한 세 컵 정도. 하나, 물을 넣을 때 한쪽으로만 탁 넣는 게 아니고 가장자로 돌려가면서 두 컵, 중간에 한 컵 이렇게 넣고, 마찬가지로 다섯 손가락을 물에 담그고 이렇게. 자, 이렇게 가지고 막 다른 것처럼 막 치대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이 상태에서 공기를 충분히 넣을 수 있게끔 멀쩍하게 이렇게 면을 이렇게 해줍니다. 이러면 이제 아까 그 콧물이라 하는 마법가루가 이 어분 사이에 서서히 스며들면서 쫀쫀하게 바늘에 대한 유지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후킹률이 조금 올라가는 겁니다. 또 위에서 막 받아, 하적이 되면 막 받아치는데 받아치는 것을 조금이라도 비중을 줘가지고 좀 내려가지고 붕어한테 채비를 뺏기지 않는, 이게 이제 해가지고 한 십 분만 있으면 실전 낚시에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.
네, 회장님께서 엄청 설명을 많이 해주셨지만 저는 간략하게 편집을 좀 해서 보여드렸는데 그거랑 똑같이 만든 대박 어분입니다. 오늘 요거랑 이 역작 처나무쌍 김밥, 우리템 펠렛을 이용한 어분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. 양 바늘에 하나씩 달아서 지금 두 번째 떡밥에 제가 향어 한 마리를 잡았거든요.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그렇지. 예. 노란봉 조금 올라와 있다고 쭉 올려주면서 좀 빠르지만 원봉돌 편대잖아요. 빠르지만 쭉 흘려주면서 잡았습니다. 오, 너도 힘이 좋구나. 일로와. 어, 사이즈 아담한데 힘이 좋네요. 오, 좋아. 기다려. 아우, 바늘 다 뺐어. 알았어, 잠깐만. 아이, 아주 힘찬 녀석입니다. 자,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첫 붕어. 오, 마침 해가 들면서, 이야, 잡았습니다. 예, 들어가. 우와, 아주 힘찬 녀석이 첫 붕어로 나왔어요. 자, 지금 시간이 딱 두 시 반이에요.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길. 오, 맞바람. 어, 시원해. 슝. 오, 야, 뭐야. 안착하자마자. 와, 야, 찌카메라 봤는데, 나. 오, 좋아. 오, 초원 붕어들 말 잘 듣네. 한 시간 안에 끝낼 수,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길 했는데, 안착했죠? 찌카메라에 지금 찌가 잘 안 보여가지고 조절하고 있는데, 찌가 계속 올라오는 거야. 아, 잘했어. 와, 얘도 황금빛이다, 황금빛. 진짜. 다 왔습니다. 와, 초원 붕어들 진짜 깨끗하네요. 어머, 얘. 내 바늘이니? <laughs> 바늘이 입에 걸려 있었어. 자, 잡았습니다. 오, 바로 두 마리. 붕어 입에 있던 바늘이 제 바늘이었어요. 그래서 다시 바늘 달고 하는데, 방금 저는 이 안, 거의 안착했다고 생각했거든요. 편집하면서 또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엄청 쭉 밀어줬어요. 저는 고구려 원편대를 쓰면, 원봉돌 편대를 쓰면 진짜 엄청 팡팡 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아주 잘 잡히고 있습니다.
오, 와. 여기가 제가 딱 봤을 때 목수가 살짝살짝씩 죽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제가 아까 노란목 반마디 정도 올라오게 했는데 지금 한 마리 잡고 다시 던지니까 딱 두 마디만 나왔거든요. 그랬더니 여기서 헛방이 나네. 다시 반마디 올려서 음, 조금씩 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앉은 쪽 수심이 한 사 미터 이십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창류 쪽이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고, 제방 쪽은 한 오 미터까지도 나온대요. 수심이 딱 재밌는 낚시 수심. 그래서 그런지 손맛도 좋아요. 붕어도 너무 이쁘죠. 오늘 붕어 많이 넣을게요. <laughs> 나이스. 역시 이제 집어가 많이 되니까 어분을 안 넣고 대박 어분만 넣으니까 이쁘게 올려줬어요. 좋아. 오, 아까 어분 들어갔을 때는 뽀글뽀글 난리가 나더니 좀 차분해진 느낌? 우와. 물이 엄청 많네. 계곡지라서 그런지 밑에서 붕어가 막 다 보여. 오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이야! 나 지금 힘 빠졌다고. 안전벨트 걸고 나오면서 아주 힘을 엄청 써요. 어, 좋았어. 자, 잡았습니다. 아주 이뻐요. 예, 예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붕어가 내 손을 먹으려고 그래. 자, 이제 어분 말고 대박 어분만 넣어서 해볼게요. 확실히 입질이 깔끔해요. 밑에서 애들이 아까 어분 들어갔을 때 엄청 드리블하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대박 어분만 달아서 던져보겠습니다. 요렇게, 요렇게.
<laughs> 이 여기 초원낚시터 와서 천 마리가 향, 천 마리가 향어였잖아요. 그때부터 이미 지금 힘이 빠졌어. 손에 힘이 없어요. 근데 애들이, 오, 그치. 근데 애들이 힘이 너무 세. 아, 지금 힘이 후달, 후달리고 있습니다. 손이. <laughs> 힘이 후달리는 게 맞죠? 손이 너무 지금 막 떨리고 있어. 예. <laughs> 야, 진짜 내가, 아, 여러분, 저 정말 애쓰고 있어요. 이번에도 안착하고 나서 확인하고, 찌카메라 살짝 오른쪽에 찌가 있는 것 같아서 아씨 이거 옮겨 말어 하고 있는데 그냥 쭉 올려. 쭉 올려. 아주. 아, 기다려주질 않네. <laughs> 이게 참 촬영하면서 고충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완전 이쁘게 밀어졌죠? 손맛만 보고 찌맛 보고 붕어는 갔습니다. 여길로 갔어야 되는데. 아, 이 찌카메라. 하. <laughs> 야, 초원 붕어도 아주 대단하다. 살짝씩 올리다가 갑자기 그냥 훅, 어, 아우. 그래도 준수한 아이가 나왔습니다. 다행히. 저 힘든 거 알고. 어우, 성격들이 아주 준수한 사이즈의 붕어. 그냥 쭉 올리고 쭉 빨고 모든 걸 다 보여준 아이예요. 이 원봉돌 편대가 진짜 이쁘게 올라올 때도 있지만 보통 아시다시피 그냥 펑 튀거나 로켓 <laughs> 그런 거 아시잖아요. 이쁜 입질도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하지만 이게 또 원봉돌 편대만의 매력이잖아요. 고부력 원봉돌 편대 들어갑니다요. 또 아, 찌가 조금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날이 흐려가지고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들어가면 그냥 몸통이구만. 안착하면 몸통이구만. 기다릴 새를 안 주네요. 느나네, 느나. 와. 우후. 느나 모드 발동했습니다. 아, 힘들어. 어, 초원 힘든 곳이었어. <laughs> 잠깐만. 잡았습니다. 어, 바로바로 나와. 원테이크로 가도 되겠어. 지금 컨셉의 변화도 없어요. 그냥 진짜 오 초 딸깍에 찌맞춤 할 때 오 초 딸깍에 지금 영 점 영일삼 오링 하나 달아주고 두목 반. 그래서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. 음, 초원 붕어가 쉴 틈을 안 줘요. <laughs> 급해. 반갑나? 나이스. 어, 이번에 이뻤다. 아, 이뻤어, 이뻤어. 기다리지 않았어. 뭘 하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채버렸어요. 와, <laughs> 이게 뭐야? 잠깐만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와, 어떡해. 뭐야? 하자야? 힘 왜 이렇게 세? 아니, 하자라고? 이게? 아니지? 힘 엄청 세요. 와. 열두 시. 그치. 하자일 리가 없지. 하자 입질이 아니었지. 기다려봐. 와, 씨. 잡았습니다. 예. 아까부터 어분을 안 넣고 있는데도 대박 어분만 들어가도 지금 붕어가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. 음, 이제 해도 넘어가서 딱 낚시하기는 좋지만 그래도 조금 덥긴 하네요. 여기 초원 낚시터에 일 인 자대가 지금 제 앞쪽으로 쭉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거든요. 일 인 자대가 엄청 잘 돼 있대요. 좁지도 않고 에어컨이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진짜 낚시할 때 엄청 시원하다고 하는데 구경 가보고 싶지만 붕어 잡아야 돼서 <laughs> 궁금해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일 인 자대 들어가서 한번 낚시해보고 싶습니다. 붕어도 잘 나오고 안 올 이유가 없죠.
우와, 감목 이뻤다. 원봉돌 편대, 우와, 원봉돌 편대도 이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. 고부력인데도. 그래서 이거 이런 거를 <laughs> 말도 못해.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. 열두 시. 예. 아, 물이 진짜 깨끗하네. 저 밑에서 붕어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여요. 어, 신기해. 응. 아이고, 잘았어. 잡았습니다. 초원 붕어. 오, 애들이 완전 다 깨끗해. 음. 그래, 이런 입질도 한 번은 나와야죠. 그죠? 좋았어. 저 오늘 많이 잡을 거거든요. 아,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? <laughs> 또 깔아놔야 되나? 그래도 한번 살림만 갖고 왔으니까 넣어봐야죠. 열심히는 하겠습니다. 해가 떠서 찌가 잘 보일 것 같은데? 그렇지, 요거지. 지금은 딱 세 목이 다 나왔을 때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. 아까 또 두 목 반에서 약간 허챔? 빵이 나서 세 목으로 올렸더니 여기서 이쁘게 올려지네. 일로와. 옳지. 지금 날씨가 약간 비가 올 것 같은데 해가 뜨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아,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네요. <laughs> 너무 더웠어. 자, 초원 붕어 다 왔습니다. 예. 애들이 이 가산이나 동교처럼 완전 크진 않은데 힘이 좋아요. 포천 붕어들이 다 힘이 좋은 것 같아. 근데 갑자기 이렇게 파도가 친다고? <laughs> 잘 나오니까 또 파도가 쳐버리네. 오, 좋아. 좋았어. 일로와. 슝.
다양한 입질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. 아주 이쁘게 올렸다가 팡 튀었다가 짧게 올렸다가 잡았습니다. 예. 우. 그래도 이 고부력 원봉돌 편대가 먹힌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. 시도도 안 해보려고 했었는데 어, 완전 괜찮아. <laughs>